안녕하십니까. 중도 유튜버 A4입니다. 이재명이 말하는 보수와 진보는 무엇인가? 오늘은 이재명의 보수와 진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현재의 법과 질서, 규칙을 지키는 공정한 사회를 추구하려는 자, 대한민국 법치와 규칙, 원칙에 있어서만은 절대적으로 보수적인 이재명에겐 진보란 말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유튜버입니다. 그저 정상적인 정치인인 거죠. 대한민국이 탄생하면서 약속했던 최초, 최고의 규범 가치를 올바르게 지키자는 것이 과연 보수일까요? 진보일까요? 이재명을 진보라 부르는 자칭 보수라 포장된 그들은 보수도 진보도 따질 가치가 없는 전전단계 구악 그 자체일지 모릅니다. 비상식, 불법, 탈법 등으로 살아가는 그들은 그냥 퇴출 대상인 거죠. 이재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우리 사회는 진보라는 가치를 추구할 상태가 못 된다. 정치적으로 타협은 있을지 모르지만 부정, 부패, 불공정한 것과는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 그냥 척결의 대상일 뿐이다. 어찌 강도와 타협하겠는가? 상식과 정상으로 돌리려는 일련의 과정들을 진보의 프레임으로만 보는 우리 사회가 조금은 안타깝다. 이것은 보수의 가치일 뿐이다. 부정, 부패, 불의에 비타협하고 적법한 행위의 과감한 실천 때문에 이재명은 지금까지 쌈딱이 되었고 사이다고 과격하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지 모른다. 이재명은 진짜 보수의 줄임말로서 나를 진보라 부른다면, 진짜 보수라 부른다면 인정하겠다고 했다. 나는 보수다. 대한민국은 진보와 보수가 한 칸씩 왼쪽으로 가 있다고 본다. 비정상적인 불법적인 구태 세력들이 보수의 탈을 쓰고 그 이름을 참칭하고 있다.
실제로는 보수 중도라고 불리는 그 세력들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현실에서는 진보라는 이름으로 불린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 이재명이 내놓은 정책들을 보면 매우 진보적이며 좌파다라고 싸잡아서 욕하는 경우가 있지만 사실을 정확히 들여다보면 현재의 법과 규칙, 질서 내에서 변화를 줄 수 있는 상당히 합법적이고 합리적인 정책들이 대부분이다. 법대로 하자! 올바른 법의 집행자가 되자라는 평범한 상식에서 기인된다. 지금의 법과 질서, 그 속에서 고쳐보자는 것조차도 진보라는 프레임 속에서 보는 지금의 현실이 서글플 뿐이다. 이재명의 정책들을 극진보적이라는 이름으로 포장을 시켜놓고 논점을 흐리며 물타기를 하려는 것이다. 자신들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구태 기득권의 노림수로서 이재명을 활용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재명은 구태 기득권 세력을 모조리 정치라는 장 자체에서 몰아내고자 하는 면에서는 아주 공격적이며 과격한 진보 정치인일 것이다. 감사합니다.